안녕하세요. 산집 산땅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군으로 가볼게요. 출발할게요. 경남 산청군 신안면 소이리 오백이십일 다시 일 번지예요. 땅은 사십 평, 집은 이십 평이고요. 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산이 많아 전망이 좋네요. 산 너머에 철탑이 보이는데요. 그리 가까워 보이진 않아요. 집 밖을 나서면 보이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마을 입구예요. 차를 타고 지날 수 있는 폭이네요. 집 앞에 논이 있어서 전망을 가리지 않아요. 그리고 작은 천이 지나는데요. 그래서 마당까지 들어가는 길에 다리가 놓여 있어요. 땅이 사십 평이기 때문에 마당이 넓지는 않아요. 그래도 아기자기하게 가꾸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본채와 별채, 그리고 창고가 있는 곳이에요. 감나무 한 그루가 풍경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네요. 여기가 별채인데요. 문이 예스럽고 예쁩니다. 그리고 창고와 안쪽에 보일러실이에요. 땅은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 구거가 지나고 그 다음 도로가 지나네요. 지적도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경남 산청군 신안면 소이리 오백이십일 다시 일 번지입니다. 감정가는 이천삼백만 원이고 최저가는 천사백만 원이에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열 시예요. 땅은 조금 작죠. 사십 평이고요. 집은 열여섯 평이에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이에요. 시멘트 벽돌로 만든 집이네요. 지붕은 슬레이트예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여기가 아까 보셨던 곳이에요. 위에 산청군청이 있고 밑에 단성 아이씨와 면사무소가 있네요. 군청까지는 십사 킬로미터, 단성 아이씨까지는 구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면사무소는 약 오 킬로미터 정도이네요. 면사무소 옆에 초등학교가 있는데요. 단성면과도 가까워요. 시장이나 중학교, 고등학교도 근처에 있어요. 굿옥션으로 정리할까요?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요. 경남 산청군입니다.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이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열 시예요. 감정가는 이천삼백만 원인데 두 번 유찰이 됐네요. 최저입찰가는 천사백만 원이에요. 사진 한번 볼게요. 앞쪽 별채와 창고예요. 기름 보일러가 보여요. 가운데 집이 있고 뒤에 보일러실, 그리고 창고가 있고요. 앞에는 별채입니다. 토지 감정가는 천만 원이에요. 집도 천만 원이고요. 참고로 집은 건축물 대장상에 육십칠 제곱미터로 되어 있어요. 제시외 건물은 백사십만 원이네요. 모두 합친 감정가 합계가 천삼백만 원이에요. 영상을 보면 아무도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죠. 공부상에도 등록되어 있는 사람이 없고요. 말소 기준 등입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두 번 유찰돼서 현재 천사백만 원이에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 감사합니다.